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아이진입니다. 아이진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아이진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감소를 했기 때문에 안 좋은 거고요. 그 다음에 누적 수급 이제 개인들이 갖고 있으니까 안 좋고, 그나마 오늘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건 외국인 쪽에서 수급이 조금 들어왔다. 요 개선되는 모습은 보이고 있다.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탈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없어진 거예요. 상승의 목표치가 없어졌고, 하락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여기 넘어가기 전까지는 매수 관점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어저께 이제 여기를 지켜줘야 된다 그랬는데 밀렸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여기를 넘어가야 돼요. 요 음봉의 시가. 예. 그러면은 사만 사천오십 원이네요. 사만 사천오십 원을 넘어가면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. 요런 N자형이나 여기서 크게 가는 N자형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관점으로 일봉상으로 말씀드리겠고요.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상승의 목표치들이 없어졌어요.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. 얘들이 이탈했기 때문에 없어진 거고요. 현재 상태에서는. 그 다음에 요렇게 큰 하락의 목표치는 일단 살아있고, 요 추세대로 여기 조그맣게 요 삼만 칠천 원, 사백 원 정도 잡아, 잡아놨는데 오늘 칠백 원까지만 주고 안 왔기 때문에 일단 얘는 없어진 거고, 또 이제 현재 상태에서 요 추세선을 못 넘어왔기 때문에 밀린 거잖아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N자형 목표치 잡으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어요. 오늘 요까지 내려오고 <clears throat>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요렇게 내려올 수 있는 이제 N자형이 생긴 거예요. 그럼 삼만 오천사백 원, 삼백오십 원이 <clears throat> 얘가 이제 밀릴 수 있는 rebounding, 여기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거, 그다음에 이제 크게 밀리게 된다면 뭐 이만 구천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. 근데 여기 저점은 웬만하면 이탈하지 말아야죠. 여기 저점 이탈하면 되게 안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조그만한 N자형이 또 하나 생겼어요. 요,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고 올라갔고 요렇게 내려오는 조그만한 N자형이 하나 더 생겼다. 그러면 여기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 정도 라인에서 요 추세대 하단이니까 여기서 살짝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사만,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사만 사천오십 원인데 분봉상으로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만 넘어가도 한번 쫓아 들어갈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N자형 목표치가 이 N자형 목표치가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현재 상태에서 넘어가게 된다면. 그리고 전고점 언저리 정도 수준이 나오고 거래 붙으면 더 갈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서 가는 N자형이 돼버리니까 목표치가 크잖아요. 그러니까 짧게 손절을 잡고 가는 한이 돼도 한번 넘어가면 한번 따라 들어가면 하다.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, 여기 목표치, 조그만 목표치는 여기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. 요, 그러니까 여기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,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, 사백 원을 잡으셔서 여기 전저점 손절 잡고 가시면 돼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